취재한 정황과는 다릅니다. 앞서 보신 대로 권성동 의원의 금일봉을 한 총재가 줬다는 문자가 나왔고 통일교 전 본부장과 총재 비서실장 모두 총재의 지시와 윤허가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이어서 이상화 기자입니다.
오늘 오전 통일교 한학자 총재는 영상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나의 지시로 우리 교회가 불법 정치자금을 제공하였다는 허위 사실이 유포되고 있습니다. 어떤 불법적인 정치적 청탁 및 금전 거래를 지시한 적이 없습니다.
통일교의 돈이 정치권으로 흘러갔는지에 대해선 말을 아끼면서도 자신의 지시가 없었다고 거듭 강조합니다. 하지만 건진법사에게 김건희 씨 선물을 전달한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은 한학자 총재의 지시와 윤허가 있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총재 비서실장 역시 비슷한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구속 전 제이티비씨와의 통화에서 윤 씨는 지금까지 한 총재에게 보고한 일일 보고서량이 오천 장이라고 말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 조회에서 총재에게 직접 모든 현안을 보고해왔단 겁니다. 실제로 해당 보고서 중 특별보고에선 권성동 의원을 지칭하는 글자도 다섯 차례 등장합니다. 권 의원과의 미팅 등이 있을 때 이를 사전에 보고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특검은 교단 차원의 지시가 있었다고 판단하는 만큼 정점인 한 총재의 소환 조사도 불가피한 것으로 보입니다. JTBC 이상화입니다.